이제 라스베가스와 로스앤젤레스의 최초의 고속철도를 만들기 위해 지금 뛰어들고 있는데 유럽 철도 대기업들이 이제 뛰어들었어요. 지멘스와 알스톰. 알스톰은 한국 지하철에 쓰이는, 한국 지하철에 쓰이죠. 지멘스가 있나? 한국에 지멘스는 없을 거예요. 그 프랑스계 KTX 들어와 있으니까. 근데 부품으로 아마 다 들어갈 거예요. 알스톰도 부품으로 많이 들어간다고 알고 있는데 1조 달러 규모, 1조 달러 규모면은 좀 큰데, 1조 달러 규모는 좀 크거든요. 1조 달러 규모는 좀 큰데, 아, 인프라 법안 40억 달러, 그러니까 4조 정도 되죠. 4조. 4조 맞나요? 아, 한 5조 정도 되겠네요. 하계올림픽 하는구나. 아, 하계올림픽 때문에 짓는구나. 아, LA 갔다가 라스베가스에서 한번 슬롯 한번 땡기라고 하나 보네요. 뭐 이때 또 물 저어야죠. 인프라 연방정부가 돈 땡겨줄 때. 바이든 행정부가 철도 인프라 자금의 첫 번째 분할을 발표할 것으로 예상되는 것이 중요한 장애물입니다. 70%를 민간에서 조달할 수 있다. LA에서 라스베가스. 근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생각보다 캘리포니아 애들이 많이 가는 게 캐나다로 많이 가요. 캐나다. 왜냐하면 이쪽이 추우니까 여기가 풍경이 바뀌고, 그리고 여름철에 뭐 스키 탈 수 있다. 가을철만 되면 여기 스키 탈 수 있거든요. 대부분 스키장도 잘 돼 있고. 스키 타러 위로 간단 말이야. 오른쪽은 잘 안 가는데 오른쪽에 라스베가스가 있죠. 그리고 애들이 뭐 여기서 슬롯 땡길 일도 없고. 지멘스 모빌리티, 유명한 지멘스 Buy America를 지지하고 있고. 역시 그 돈이 최고인 게 독일의 담당 부사장도 갑자기 이제 미국 오면은 Buy America를 지지하고 있고, 아, 갑자기 아메리칸 되는 거죠. 예전에 50년 전에 싸웠던 독일 또한. 알스톰 경영진은 1세대 아셀라를 대체할 새로운 열차를 건설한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들의 주장을 펼쳤습니다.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엔 약간 알스톰이 될 것 같긴 하네요. 알스톰이 아시다시피 이거 일본과의 관계도 굉장히 좋고, 그러니까 고속철을 진짜 많이 쓰는 국가들, 그리고 뭐 일본, 한국, 뭐 이상한 온갖 데 국가에 납품을 하는 전력이 있기 때문에 아마 알스톰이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또 지멘스는 회사 중 미국에서 고속철도 장비를 구축한 회사가 없기 때문에 고속철도가 처음에 생기는 거예요. 회사도 어떠한 진정한 우위를 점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지멘스가 약간 쫄리니까 바로 알스톰이 뭐 다른 데에서 많이 했지만 우리랑 하자라고 하는 거죠. 지멘스. 종이 위에만 있는 것. 근데 실제로 실행될 것 같긴 하네요. 이게 그 선정에 들어갔으면 어쨌든 계약을 해야 되니까.